최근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 중 하나인 가수 에녹이 삼성그룹의 전속 모델로 발탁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번 계약이 무려 100억 원 규모에 달한다는 사실이다. 삼성그룹의 수장 이재용 대표는 이번 모델 계약에 대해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를 놓칠 수 없었다 며 직접 밝힌 것으로 전해졌다. 트로트 가수로서 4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인기와 화제성을 유지하고 있는 에녹. 그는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최근 발표한 신곡이 각종 음원 차트 1위를 차지하며 트로트 붐을 다시 한번 일으켰다. 삼성그룹 관계자는 에녹의 이미지가 삼성의 브랜드 가치와 잘 어울린다고 판단했다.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그의 영향력이 삼성의 다양한 제품 홍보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 고 전했다. 삼성그룹이 에녹을 전속 모델로 선정한 배경에는 이재용 대표의 적극적인 의지가 있었다고 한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 대표는 에녹의 무대를 직접 관람한 후 깊은 인상을 받았으며 삼성의 광고 모델로 완벽한 인물이라며 적극적인 계약을 추진했다고 한다. 이 대표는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과 함께하는 문화이자 감성이라며 에녹이야말로 그 문화를 대표하는 인물 중 한 명이라고 생각했다고 밝혔다. 현재 삼성과 에녹이 함께하는 광고 캠페인은 철저한 보안 속에 제작되고 있다. 다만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광고에서는 에녹의 감미로운 트로트 음악과 삼성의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혁신적인 컨셉이 반영될 것으로 기대된다. 한 광고 관계자는 삼성의 신제품과 에녹의 감성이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스타일의 광고가 탄생할 것이라며 기존 광고와는 차원이 다른 감성적이고 파격적인 작품이 될 예정이라고 귀띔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네티즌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삼성이 또 한 번 제대로 된 선택을 했다. 에녹의 트로트와 삼성의 브랜드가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어마어마할 듯. 이 광고 빨리 보고 싶다 등의 댓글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 40에서 60대 중장년층 소비자들은 삼성이 드디어 우리 세대의 스타를 모델로 발탁했다 며 적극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다. 최근 몇 년간 트로트는 대한민국 음악 시장에서 거대한 르네상스를 맞이했다. 트로트 가수들이 대기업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는 사례도 점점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아우르는 트로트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음을 방증하는 현상이다. 삼성의 이번 선택이 앞으로 다른 기업들에게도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된다. 한 마케팅 전문가는 트로트 가수들의 브랜드 파워가 점점 강해지고 있다. 과거에는 아이돌이나 배우들이 주류였지만 이제는 대중성과 친근함을 가진 트로트 스타들이 브랜드 마케팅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고 분석했다.
삼성과의 100억 원 계약 이후 에녹의 행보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는 현재 전국 투어 콘서트를 계획 중이며 삼성과의 협업을 통해 더욱 폭넓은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또한 새로운 앨범 준비에도 한창이며 트로트 시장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계획하고 있다고 전했다. 에녹은 이렇게 큰 기회를 얻게 되어 영광이다. 삼성이라는 글로벌 브랜드와 함께할 수 있어 정말 기쁘다. 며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음악을 만들고 싶다. 고 소감을 밝혔다. 트로트 가수 에녹과 삼성그룹의 만남은 단순한 광고 계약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과 기업 마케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 그의 음악이 어떻게 삼성의 브랜드와 결합될지, 그리고 그 시너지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광고가 공개되는 순간 또 한 번 대한민국이 트로트 열풍에 휩싸일 날이 멀지 않아 보인다.